네, 여러분과 함께 2025년 8월 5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마지막으로 나눠볼 주제는 네, 주식 양도세입니다. 주식 양도세 때문에 정권이 흔들거리나 이런 느낌이 나는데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식 양도세 이재명 정부의 세원 대책, 중요한 세원 대책 중 하나였죠. 뭐 최근에 법인세 늘린다 그래가지고 전임 정부에서 낮췄던 25%에서 24%로 낮췄던 법인세 다시 25%로 높였죠. 네, 그것처럼 이게 중요한 세원, 왜? 퍼줘야 되니까. 여러분 민생 쿠폰, 뭐 소비 쿠폰 25만 원, 뭐 15만 원이 됐던 20만 원, 25만 원이 됐던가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 받으신 분들한테는 뭐 죄송한데 소비 쿠폰 이렇게 전 국민에게 지급하려고 하니까 이게 뭐 퍼줘야 되니까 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은 없고 퍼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뜯어내는 거죠. 예, 기업으로 더 뜯어내고. 예. 그래서 20%에서 법인세 24%에서 25%로 올렸잖아요. 예. 수조 원 뜯어내고. 그리고 지금 주식 인구가 수백만 명인데, 예. 얼마나 되죠? 1000만 명 넘어가나 지금. 어쨌든 그런데 이들한테 주식 양도세의 주주 기준을 낮춰가지고, 예, 주식 양도세를 뜯어내겠다는 거예요. 즉 주식 양도세 부과를 위한 법 대주주 기준이 지금 50억 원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들이라 하더라도 투자를 할 때 50억 원어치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으면 주식 양도세를 내야 돼. 대주주로 인정을 받아서. 지금까지 그랬는데 앞으로는 이걸 10억 원만 갖고 있으면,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야, 어떻게 50에서 10억이 돼? 45억이 되는 것도 아니고. 10억 원만 가지고 있으면 너 대주주야. <laughs> 그래가지고 주식 양도세를 부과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재명 정부의 이 세원 대책, 퍼주기 대책의 강력한 축인 거예요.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하나가. 개인 투자자 반발이 엄청나게 확산됐죠. 뭐 난리가 아닙니다. 부동산에는 후하고 누구든지 그렇게 또 이 비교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이제 부동산하고 주식이잖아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이제 뭐 투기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 투자 수단이 부동산 하면 주식인데 전통적으로는 부동산, 또 신흥 2030, 40까지 여기 이제 주식인데 특히 2030 같은 경우는 영끌 주식도 많이 합니다. 영끌 부동산만 있는 게 아니죠. 그런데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지금 14억 원입니다. 이거 다 대주주 돼야 돼요. 예. 어떻게 보면은, 예. 강남에 있는 아파트 소유자들 30억, 40억씩 하잖아요. 평당 1억이 넘잖아요. 강변에 있는 거, 한강변에 있는 거. 30억, 40억씩 하면 이거 다 대주주 노릇을 해가지고 엄청난 세금 뚫게 맞아야 되는데 이들 그럼 대주주 과세 대상이 되느냐? 아니잖아요. 아파트는 특별 공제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장기적으로 아파트를 10년, 20년 이렇게 보유하면 특별 공제가 돼가지고 세금을 많이 안 냅니다. 차익이 있어도 세금 부담이 크지 않은데 주식은 갑자기 느닷없이 너 대주주야. 너 10억 가졌지? 10억 주식 가지고 있잖아. 너 대주주야. 세금 내. 이렇게 돼버리니까 난리가 난 거죠. 국회 국민동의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대주주 양도소득세 하향 반대 청원이라고 하는 게 새로 만들어졌는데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지금 13만 명이 넘어갔어요. 5만 명 넘어가면 국회에서 공식적으로 답변을 해줘야 돼요. 옛날에 청와대 신문고 같은 게 있었죠. 네, 그 비슷한 겁니다. 이재명 왜 그랬을까? 네, 아까 말씀드렸지 세제 개편의 핵심 축이자 세원 확보책이었던 겁니다. 퍼주려면 돈이 필요해. 그렇다고 돈 마구 찍어낼 수도 없고 인플레가 되니까. 이거 세금 걷어야 돼. 이런 거죠. 그런데 재경부가 이걸 발표하고 나서 이게 재경부가 발표한 거니까 당연히 대통령실과 이제 교류가 있었고 그다음에 대통령과도 당연히 소통이 있었던 것으로 봐야 됩니다. 이거는 뭐 대통령의 뜻이라고 봐야 돼요. 저는 이 지점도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런데 그 뒤에 난리가 나니까 진성준 정책위 의장 물러났죠. 물론 정책위 의장은 이제 당대표가 임명하는 거이기 때문에 전임 당대표가 임명하고 그다음에 이제 전당대 기간이었기 때문에 이제 있었던 진성준이 사표 내는 거는 뭐 당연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때에 맞춰서 사표를 낸 겁니다. 진성준이. 진성준은 계속 주식양도세 부과할 수 있는 대주주 기준을 낮춰야 된다 라고 주장을 했고 이거 주식시장에 아무런 이상 없다. 주식시장 흔들리지 않는다. 주식시장 대한민국의 주식시장 견고해. 203040에 아무 불만 없이 다 투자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난리가 더 난 거거든. 물러난 거예요. 그게 물러났고요. 그리고 나서 이 반대 청원이 일주일 만에 13만 명이 되니까 이게 여당 내에서도 난리가 난 겁니다. 이게 당내에서 막 철회 목소리가 막 그냥 난무하기 시작을 했어요. 김병기 원내대표죠? 예, 뭐라고 썼는데 페이스북 글을 썼는데 며칠 됐습니다. 세제 개편에는 따른 우려와 걱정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10억 원 대주주 기준의 상향 가능성 검토 등을 당내 조세 정상화 특위, 코스피 5천 특위를 중심으로 살피겠습니다. 당정 간 긴밀한 협의와 투자자 불신 해소에 주력하겠습니다. 이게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겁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뭐 사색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왜? 순간에 원내 플로어 리더, 원내를 이끌어갔던 그 원내 대표인데 이게 지금 뭐 당에서 이게 난리가 났고 또 지지자들의 뭐 이탈 현상 같은 것들이 막 보이기 시작을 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급기야는 정청래 당대표가 어저께 최고위원회의에서 세제 개편안 관련 공개 발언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저기 이제 어저께가 당대표 되고 나서 그 국립현충원, 서울 국립현충원 다녀와서 처음 연 최고위원회의입니다. 여기서 세제 개편안 관련 공개 발언 금지령을 내렸어요. 중구난방으로 너 떠들고 나 떠들고 하면 더 혼란스럽다. 더 떨어져 나간다. 안 된다.
주식은 더 내려갈 것이고 반발은 더 커질 것이다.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한정애 신임 정책위의장이죠. 정청래 대표가 신임 정책위의장으로 세운 한국노총 출신의 한정애 정책위의장에게 A안과 B안 두 가지 안을 내가지고 보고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당이 이렇게 부산을 떨고 그리고 그 속에 정청래 대표가 나서서 그 발언 금지령을 내린 이 소위 그 주식 양도세 대주주 자격 인하 문제와 관련된 발언 금지령을 내린 이 배경에는 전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이 생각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비록 재경부를 통해서 이 세원 확보를 위해서 주식 양도세 문제와 관련된 세원 확보 대책을 발표를 했지만, 그런데 이재명으로서는 자기가 자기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그리고 앞으로 정권을 안정적으로 끌고 나가는 데 있어서 특히 2030, 40 남성들의 절대적인 지지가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된 제 일화를 하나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선 캠프가 공식적으로 만들어지던 그 무렵에 하나의 싱크탱크가 있었습니다. 이 민주당 밖 싱크탱크였는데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싱크탱크여서 경제 정책 관련한 싱크탱크입니다. 이재명 당시 당대표, 이재명 대선 후보에게 정책적 자문을 하는 싱크탱크로 알려졌고, 여기에 나도 가입시켜줘 너도 가입시켜줘 해가지고 자천타천으로 들어왔던 인원이, 몰려들었던 인원이 500명이 됩니다. 500명. 성장과 통합이에요. 성장과 통합의 공동대표가 둘이었는데, 하나는 유종일 전 KDI 국제대학원 이제 원장, 그리고 또 하나는 <laughs> 저와 이름이 같은 전남대 허민 교수였는데, 이 사람은 이제 이한주 이재명의 정책 멘토죠. 이한주 국정기획위원회 위원장으로 전국을 돌면서 뭐 큰 소리 치고 다니고 있는 인물인데, 이 사람이 일부러 성장과 통합의 유종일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제 파견한 사람이 허민입니다. 어쨌든 그런데 유종일을 이제 이재명 당시 이제 후보가 여러 차례 만납니다. 그러면서 처음 만났을 때 주문했던 두 가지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 주식 대책. 코스피 5000 대책 만들어 달라. 두 번째, 코인 대책. 젊은이들이 코인을 하는데 이 코인을 어떻게 하면 정상적인 말하자면 이제 화폐 거래로 대한민국에서 기능할 수 있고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는가를 연구해서 보고해달라. 이 두 가지였어요. 전부 2030, 40 대책입니다. 2030, 40 남성 대책이에요. 대체로. 이렇게 했는데 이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됐고 나서 갑자기 세원 확보가 안 되니까 야, 주식 양도세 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두 가지가 그냥 엇갈리는 거죠. 하나는 2030을 붙잡기 위해서 주식 살려야 되고 말이야. 그런데 하나는 세원 확보를 위해서 또 이게 세금 걷어야 되고 충돌이 된 거예요. 관세로 날아간 재원을 늘리려다가 정권이 흔들리는 위협을 당했다. 오늘 2025년 8월 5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8월 10일 날 화요일 여러분과 함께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